반갑습니다. 주식만입니다. 내일뭐사지 코너 시작하겠습니다. 금일시장입니다. 코스피가 3232포인트 기록했고요. 0.24% 올랐습니다. 조금 올랐지만 소폭으로 기분이 좋지 않은 장이었습니다. 아침에 상승 출발했다가 또 오후에 중국장이 무너지면서 같이 좀 무너지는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마이너스로 끝이 났습니다. 오늘 상승 테마는 대북 관련주들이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대북 관련주들도 오전에 많이 올랐다가 장 마지막에 조금 무너졌는데요. 정부에서 남북 경협 관련해서 일단 뭐 회담 같은 거 논의한 바 없다라는 뉴스를 띄우면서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오늘 메타버스는 맥스트라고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만 오르고 나머지는 거의 다 떨어졌습니다. 특히 알체라는 기업에서 이상한 공시를 냈죠. 메타버스와 관련이 없다 업무가. 쓸데없이 그걸 왜 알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제는 또 뭐 비트코인을 아마존이 결제 시스템을 만든다는 뉴스를 띄웠다가 기업에서는 그런 계획 아직 없다라는 뉴스를 띄우고, 요즘에 계속 이상한 헛소문 비슷한 찌라시 비슷한 뉴스들이 나오고 정정 공시나 뉴스가 자꾸 나오는 걸 봤을 때 뭔가 좀 어지러운 장이 확실합니다. 그 외에 뭐 자율주행 쪽도 오늘 좀 괜찮았고 자동차도 좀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건자재 오늘 좀 잘 나갔습니다. 철강도 오늘 좀 힘을 냈습니다. 철강은 계속 저번 주 금요일부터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쭉 끌고 갈 종목입니다. 이거는 지금 뭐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한번 사신 분들, 매수하신 분들은 한 개 분기 정도는 좀 끌고 가자. 3분기 실적 발표할 때까지만이라도. 그리고는 하락 종목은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맥스트 말고는 거의 다 떨어졌다고 보면 됩니다. 알체라 또 악재했던 때문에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폭염 관련주들이 아침에 좀 올라가다가 갑자기 꺾였죠. 그리고 전력 공급주들을 또 오늘 하락했습니다. 내일 상승 예상 종목이 예상 지금 업종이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는데 일단 희토류도 내일 조금은 반등하지 않을까 일단 예상하고요. 그리고 곡물가 상승이 요즘에 좀 올라오고 있어서 관련해서 사료, 농업, 비료 등이 오늘 좀 내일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현재 미국장이 빠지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특히 1% 넘게 빠지고 있는데요. 아침까지 가면은 더 빠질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대신에 그동안 저희는 좀 많이 조정을 받았고 중국 시장 영향도 많이 받아왔기 때문에 미국 시장 오늘 빠지는 거에 대해서 크게 연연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저희도 하락 출발은 하겠지만 지금까지 계속 상승 출발해서 이렇게 하락으로 마무리했다면 내일은 아마 하락 출발했다가 중국장도 좀 약간 돌아서면서 이렇게 다시 상승으로 돌아서지 않을까 가볍게 예상해 봅니다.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항상 근데 제 예상하고 반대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내일은 좀 맞게 가길 바랍니다. 하락 출발 이후에 상승, 전약 후강을 예상해 봅니다. 그러면 종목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는 지금 계획했던 대로 지금 잘 가고 있죠. 이렇게 계속 갈 것 같습니다. 요 돌파할 때 상승 나오겠죠. 포인트 모바일도 지금 저희 예상 박스 안에 지금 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요렇게 예상했었는데 일단 방향대로 가고 있는데 오늘 조금 빠졌네요. 상관없다고 봅니다. 석경 AT는 제가 단기로 드린 종목인데 혹시 물리신 분들은 하루 더 기다려 보라고 했는데 오늘도 본전가 정도는 나오지 않았을까. 혹시 기다리신 분들은 지금 물량 소화 다 끝났고 이제 전고점을 뚫은 상태에서 지금 여기 지금 손절 라인 안 깨고 있으니까 조금 더 보유해도 될 것 같습니다. 비비안은 저희 예상했던 대로 움직이고 있네요. 아직까지 삼각 수렴 끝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 끝에서 어떻게 올라갈지 이제 그것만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유니온 머티리얼은 오늘은 좀 하락했는데 그래도 시초에 사신 분들은 시초가는 회복해줬죠. 내일은 아마 조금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내일 반등 나올 때 조금씩 수익 실현을 하면서 수익을 좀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장 자체가 그렇게 좋은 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수익 줄 때 조금씩이라도 챙기자. 신일전자는 아침에 시초 공략이 안 됐죠. 제가 5% 미만 출발할 때 공략하라고 했는데 6% 넘게 떠서 시작했죠. 6.7%인가 시가가 시작했으니까 공략 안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공략했다 이렇게 물리신 분들은 반성하시고요.
혹시 공략했다가 그래도 고점에 파신 분들은 뭐 수익 챙겼으면은 뭐 그것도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대신에 다음에는 이렇게 공략 저희 작전대로 안 움직일 때는 절대로 매수 가담하지 마시고요. 좀 지켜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단타 종목이라서 이렇게 물려버리면은 내일 대응 방법 짜기도 좀 힘듭니다. 내일도 또 빠지지 않을까, 한 번 더. 이게 반등 나올 자리 반등 못 나와주면은 더 또 크게 빠지거든요. 이게 또 한 번 더 빠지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일단은 오늘 혹시 물리신 분들은 내일 아침에 일찍 손절하는 걸 추천합니다. 한국카본 오늘 뭐 소폭 올랐는데 그래도 저희 뭐 예상했던 대로 안에 지금 박스 안에 놀고 있습니다. 이제 돌파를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넥슨지티는 소폭 하락했죠. 이 정도는 뭐 거래량 없이 이 정도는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입니다. 이제 거래량이 좀 생기면서 이게 위로든 아래로든 변곡이 생긴다. 변곡이 생기면 아래로는 짧게 손절을 치면 되고, 위로 변곡 생길 때는 이 수익이 좀 크게 날 수 있다. 그렇게 아이디어를 짜고 들어간 종목이니까 한 며칠 정도 더 기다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7월 28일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알루코입니다. 알루미늄 관련 기업이고요. 추세를 잘 만들고 있어서 추세 하단부에 가져왔습니다. 일단 과거에 이렇게 점상으로 간 흔적도 있고요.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만들다가 레벨 다운해서 다시 또 우상향을 만들고 있네요. 이렇게 한 번씩 overshooting도 나와주고, 지금 거래가 좀 줄어 있는데 거래가 이렇게 한 번씩 튈 때가 있죠. 이렇게 지금 타이밍이 또 한번 거래 한번 튈 타이밍이 돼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구리 가격하고 또 비금속 가격이 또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알루미늄도 상승하지 않을까. 그러면 이렇게 거래량 붙으면서 한번 튀겠다 해서 가져왔습니다. 매수는 5,000원 이하에서 그냥 하시면 되고요. 손절은 4,800원 잡고 목표가는 5,900원 제시하겠습니다. 목표가 도달하지 않더라도 수익이 날 때 분할로 매도 수익을 챙기는 걸 일단 권장드립니다. 장 자체가 어지럽다 보니까 수익 줄 때 안 챙기면 다 날아가더라고요. 두 번째 종목은 하츠입니다. 이거는 건자재 관련 주식이고요. 후드, 주방에 보면은 배기 시설 있죠. 그는 후드 만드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국내 1위 기업이고요.
차트가 1년선 위에 좀 고점에 있긴 하지만 지금 지지선을 지금 여러 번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뢰도가 쌓고 있죠. 이렇게 장기적으로 신뢰도가 쌓인 종목들은 이거 잘 깨지 않습니다. 이거 깨려면은 큰 힘이, 이런 큰 거래량과 함께 큰 힘이 필요합니다. 밑으로 누르려는 힘. 근데 이 누르려고 했다면은 이렇게 지지를 안 해줬겠죠. 지지를 계속 저점을 높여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걸 봤을 때 여기도 지금 지지 라인이 형성되었다고 봅니다. 오늘 좀 반등이 조금 나왔는데요. 그래서 항상 이게 지지선을 찍고 턴으로 이렇게 반등해서 올라갈 때 매수를 해야지 안전합니다. 이게 확인 안 하고 매수했다가 여기서 꺾여버리면 거기가 이제 고점이 되는 겁니다. 여기 반등할 때 사자. 지금 딱 반등했죠. 하루. 내일쯤에 너무 높지 않은 가격에 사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12,000원 정도까지. 너무 아침에 높게 뜨면은 잡지 마시고 내려오면 잡으면 됩니다. 이게 뭐 급하게 갈 종목 아닙니다. 손절가는 11,500원 잡고 목표가는 짧게 13,800원 정도 잡고 수익 챙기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수익 줄 때 조금씩 챙기자. 분할로 한 번에 다 팔려고 하시지 말고 고점에 뭐 10%라도 수익 주면은 한 절반 정도 파시고 가볍게 종목을 좀 가볍게 해서 움직이는 게 요즘 장에는 가장 안전하고 좋습니다. 수익도 잘 나고. 세 번째 종목은 유진기업입니다. 유진기업은 시멘트 레미콘 관련 기업이죠. 수도권 지역 1위 기업입니다. 여기서부터 지금 거의 한 2년 가까이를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김없이 이렇게 추세선에 하단부 지지라인에 걸리면 이렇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 지지를 해줬죠. 이렇게 여러 번 지지를 해준다는 거는 깨기보다는 반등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2% 반등하면서 지지선에 닿였다가 반등하는 타이밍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는 사야 되는 타임입니다. 혹시나 여기서 만약에 무너진다 그러면은 짧게 이게 한 3% 정도 손절 잡으면 됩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5,500원까지는 한번 사보자. 그리고 급하게 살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높게 시작하면 기다렸다가 내려오면 사면 됩니다.